모 업체에서 셀이 문제가 있다 해서 이제 들어온 건데, 자, 여기 보면은
그래, 아까 빨간 게 떴었다니까.
자, 일, 이, 삼, 사, 오, 육 다 나오긴 나와.
됐다 안 됐다 안 나는 거야.
요렇게 돌리잖아?
꺾어서 그런가 보다. 이거 껐다 한번 켜보자.
이렇게. 자, 오 셀에서 영 볼트 나오죠? 요게 이제 밸런스 케이블이 끊어진 경우, 어디가 문제가 접촉이 계속 불량이지, 됐다 안 됐다 이런 경우니까. 이렇게 보면은 또 이렇게 아까는 또 됐다가 또 안 되죠. 이런 경우에는 이제 정확하게 확인을 하려면 멀티테스터 해가지고 voltage 측정을 먼저 해봐야 돼요. 디씨에다 놓고 찍어서 보면 얘는 지금 현재 이십이 점 구 볼트, 그러니까 이십삼 볼트 정도 나오는데, 그러면 이제 정상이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셀당 삼 점 팔 정도 이제 되는 건데, 셀당 이 점 팔 볼트 밑에가 내려가면은 아예 못 쓰는 거니까. 근데 보면 얘는 이제 정상적인 거지. 얘가 문제가 뭐냐면 충전을 하실 때 밸런스 케이블 꺼서 충전을 하잖아요. 그럼 얘를 자꾸 이렇게 빼야 되는데 이렇게 뽑으면 되는 거야. 이게 되게 약하거든. 이렇게 뽑으면 이게 끊어져요. 그리고 얘 지금 보면은 이렇게 지금 테이핑 해놨는데, 이유가 아마 이, 이 실리콘이 밑으로 흘러내려서 아마 이렇게 했을 거예요. 이 이유도 뭐냐면 충전을 할 때 충전을 하고 이렇게 빼야 되는데 선을 잡고 빼버리면 얘가 실리콘이라서 따라서 내려와요. 여기 보면은 어, 여지없지. 이렇게 되니까 뭔가 어, 노출이 되니까는 뭔가 불안한 거야, 사람들은. 그래서 테이핑을 이렇게 막 칭칭칭 감았는데, 이렇게 되면 더 문제가 뭐냐면 얘도 같이 내려왔을 경우에 둘이 붙어버리면, 그러니까 만약에 테이핑을 할 거면 하나씩 따로 해줘야죠. 따로 하고 따로 하고 그런 식으로 해줘야지, 이렇게 하면 의미 없어요. 그리고 요거는 보면 알겠지만 사실은 그냥 이렇게 밀어 넣으면 되거든. 이렇게 밀어 넣으면 돼요. 그러니까 밀어 넣고 여기를 안 당기면 돼 그냥. 그러니까 테이핑 하는 것보다 여기를 조심해서 쓰는 게 더 중요하다. 얘 같은 경우에 밸런스 케이블을 가려면 어쩔 수 없이 이거 다 잘라야 돼요. 얘 같은 경우에 지금 십구 년 칠월인데 양호하네, 이 정도면. 보통 이제 이 년 삼 년 지난 것들도 많이 들어오는데 그런 것도 에이에스를 해주죠, 우린. 이런 거 이제 펴줘야 돼요. 이거 알루미늄이라 잘 펴집니다. 이렇게 지금 둥글게 된 것들도 각을 좀 잡아주고.
아까 빨간색 떴다가 또 안
자, 그리고 요거 이제 뜯을 때 얘가 셀이기 때문에 셀에다 칼질을 잘못하면은 셀이 터져요. 터지면 이제 뭐 얘는 못 쓰는 거기 때문에 요건 절대 셀에서 칼질을 하지 말고 이게 사실 엄청난 노하우인데. <laughs> 엄청난. 얘는 안에를 보면은 이런 식의 그러니까 약간 거뭇거뭇한 게 있는 거는 뭐냐면 엑스티 구십끼리 저 뭐야 접촉했을 때 스파크가 튀거나 이러면 이렇게 생기는 거지. 뭐 이 부분 잘 닦아서 쓴다든가 아니면은 뭐 갈아줘야 되겠지 얘를. 우리는 지금 밸런스 케이블을 이제 바꿀 거기 때문에 이거 할 때 진짜 주의할 점은 셀끼리 이렇게 두 개가 다, 다 버린다. 그러니까 절대 이거는 조심해야 되는 게, 그래서 하나씩 하나씩 이렇게 떼줘야 돼요. 하나씩 이렇게. 자, 이렇게 이제 밸런스 케이블을 교체를 해주는데 문제가 뭐냐면 이걸 안 팔아요, 국내에서. 이 일반인들은 못 구한다고 절대. 우리는 어떻게 구했냐면 수입을 해서 그 수입 업체에 돈 주고 사는 거지. 어디 둘러봐도 이런 건 안 팔아요. 문제는 요거 말고 다른 종류는 파는데 걔는 이제 이렇게 색깔이 없는 애, 빨간색 하나에 검정색 여러 개 있는 애, 그건 팔지. 응, 이렇게 돼 있는 애는 안 판단 말이야. 이게 좋은 이유가 뭐냐면 색깔별로 돼 있기 때문에 셀을 내가 초퍼를 씌워도 케이블에 넘버링이 안 돼 있어도 색깔 보고 하면 되니까 유용해. 녹색이고 노란색, 검정색이잖아. 요렇게 이렇게 네 개 해주고 반대편 세 개 해주고. 일단 여기 먼저 보여줄게요. 한 가지 확실한, 확실한 거는 그 일반인들이 하기에는 조금 힘든 일이 될 수도 있다. 밸런스 케이블이 잘 이렇게 납땜 속에 들어가게끔 해주고, 가장 주의할 점은 안전. 절대 셀끼리 안 닿게끔 해가지고 터지지 않게. 이게 잘못 이렇게 스파크 일어나고 터지고 이게 좀 심해지면은 셀이 나가거든. 셀이 전압이 좀 문제가 생기거나 이럴 수 있기 때문에, 물론 사람도 되게 위험하고. 주의할 점이 닫기 전에 테스트를 해봐야 돼요, 항상. 아까 좀 뭔가 좀 불안했었지. 음, 이렇게 일정하게 나오죠. 이렇게 비틀어도 음, 일정하게 나오지. 얘는 지금 밸런싱이 좀 잘못되어 있는 거지. 삼십팔까지 떨어지네. 보통 이런 경우에는 충전기를 잘못 썼거나 아니면 배터리가 뜨거워진 상태에서 충전하거나 그러면 이런 일이 발생할 수 있어. 무엇보다 중요한 게 충전기인 것 같아. 충전기를 잘 써야 돼. 유피 천이백 같은 거, 그런 거 잘 쓰면 좋지. 자, 그렇게 한 다음에 이제 끝나면 이렇게 잘 다시 원위치로. 자, 요거 할 때도 절대 조심해야 되고 손이 이렇게 닿는다든가 안 좋지 그러면. 자, 요거는 이제 열풍기로 수축을 해준 다음에 그 다음에 할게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옆에 하고 다 붙여줘야 돼. 캡톤 테이프라는 건데, 요건 이제 열에 강한 테이프. 사실 얘를 굳이 안 감아줘도 상관은 없어. 근데 이걸 감아주는 이유가 이제 그 일반 그냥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감아놓으면은 열이 나면, 배터리에서 열이 나는데, 열이 나면은 그 아무래도 접착력이 떨어지니까 요 부분은 되게 중요한 부분이기 때문에 요 부분만은 캡톤 테이프로 안 벌어지게끔 만들어주는 역할을 하고, 나머지는 보면 스카치 테이프로 이렇게 다 붙인 자국 보이죠? 음, 나머지 그냥 스카치 테이프로 하면 돼. 자, 붙여주시고. 자, 요 상태에서 이제 수축을 씌우면 끝. 수축은 잘 못하는데 내가.
자, 위치는 센터에서 위쪽으로, 위쪽이 조금 더 남게 잡아주면 되고, 절대 너무 뜨거우면 녹아서 타버리니까 배터리 경고 스티커를 붙여주시고, 가운데에서 위쪽이 조금 더 남게 자리 잡. 자, 이렇게 했으면 마무리가 됐습니다.